에버랜드 판다월드의 엄마 판다 아이바오는 딸들에게 다양한 생존 기술들을 가르치며 세 딸을 훌륭하게 키워왔습니다. 판다월드의 사육사들도 아이바오를 보며 육아 만렙이라고 입을 모아 칭찬할 정도죠. 아이바오는 육아 스킬로 모두를 놀라게 한 적도 많아요. 그 덕에 아이바오에겐 백 점 엄마라는 수식어까지 붙게 되었는데요. 과연 무슨 일들이 있었을까요? 판다들은 나무에 오르는 습성이 있어서 루이바오와 후이바오도 지금보다 더 어릴 적부터 나무에 오르려 애썼습니다. 지금은 쌍둥이 모두 멋지고 안전하게 나무를 타지만 더 아기였던 시절에는 그러지 못했는데요. 여기서 아이바오의 특급 육아 스킬을 엿볼 수 있다고 해요. 실내 방사장 미끄럼틀 옆에 있는 나무는 꽤 높이 솟아 있는데요. 방사장 나들이를 시작한 지 얼마 되지 않은 시기, 지금보다 훨씬 어렸던 루이바오와 후이바오가 아이바오의 만류에도 이 나무를 계속 오르려고 해서 아이바오는 딸들을 훈육했어요. 다만 아이바오가 나무를 전부 못 오르게 하는 건 아니었어요. 오히려 아이바오는 딸들이 작은 나무를 오를 땐 옆에서 지켜봐주며 응원해주는 멋진 엄마였답니다. 그런데 나무를 타는 건 판다들의 본능인데 아이바오는 왜 이렇게 딸들을 말렸던 걸까요? 아기 판다들은 큰 판다만큼 힘이 발달하지 않았어요. 그대로 두었다면 쌍둥이들이 나무에 오르다 떨어질 수도 있고 어찌저찌 오르는데 성공하더라도 내려오지 못할 수 있었죠. 실제로 언니 푸바오도 지금은 유격훈련을 떠올리게 할 정도로 나무를 너무나도 잘 타지만 어렸을 적엔 나무에서 내려오지 못해 사육사 할아버지들이 자주 도와주었어요. 아이바오는 그런 푸바오를 보며 늘 노심초사했고 한 번은 엄마 눈을 피해 나무에 오르던 푸바오를 뒤늦게 발견하고 무척 혼낸 적도 있습니다. 당시 정신없이 손짓하며 푸바오를 나무에서 떨어뜨리는 아이바오의 모습에 사람들은 처음엔 웃음을 터뜨렸다가도 그 절박함과 모성애에 가슴이 뭉클해졌죠. 당시 루이후이를 말리던 아이바오를 보고서 팬들은 단계별 맞춤 육아라며 아이바오를 백 점 엄마라고 칭찬했는데요. 정말로 동시에 가르칠 땐 확실히 가르치는 천재 엄마의 모습을 보여주기도 했어요. 어느 날 아이바오는 루이바오를 나무 위에 올리더니 반대편으로 살살 밀기 시작했습니다. 아직 다리 힘도 약하고 나무 타는 것도 서투른 아기 루이에게 훈련을 시키고 있던 거죠. 아이바오는 그렇게 딸이 자신의 다리 힘으로 나무에 매달리게 하는데 성공했는데요. 루이가 미끄럼틀 위로 올라오려 하자 단호하게 온몸으로 막는 아이바오. 아이바오는 그 상태로 루이바오가 나무에 매달려 버티도록 했고 삼, 사십 초가 지나 루이바오가 힘에 부치는 듯하자 떨어져 다치지 않도록 딸을 위로 끌어올렸습니다. 그렇게 고된 훈련을 훌륭하게 마치고 무사히 미끄럼틀로 올라온 루이바오. 아이바오는 고생한 딸에게 칭찬을 쏟는 것도 잊지 않았답니다. 잠깐 이후에도 가르침은 끝나지 않았어요. 딸들이 나무에 오를 수 있게 되면 아이바오는 딸들에게 나무를 양보하는데요. 딸들이 어느 정도 자란 후엔 다시 자신이 나무를 차지하기 시작합니다. 이때 아기 판다는 엄마가 나무에 오르지 못하게 하기 위해 혹은 나무를 차지한 엄마를 밀어내기 위해 공격과 방어를 익히게 돼요. 푸바오도 어릴 적 엄마와의 나무 쟁탈전에서 이런 생존 기술을 배웠죠.
엄마이기 이전의 딸이었던 아이바오는 어렸을 적 엄마에게서 배운 여러 생존 기술들을 다시 자신의 딸들에게 가르쳐주고 있습니다. 이런 아이바오의 단계별 육아 스킬 덕분에 루이바오와 후이바오 그리고 푸바오는 무럭무럭 자라 어느덧 나무타기라면 누구에게도 지지 않을 멋진 판다가 됐어요. 보기만 해도 신비로운 교육 현장이었는데요. 팬들은 딸들을 향한 아이바오의 사랑에 오늘도 뭉클해하고 있답니다.